할렐루야. 이 새벽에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시간 기도하며 우리 예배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이 시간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갑니다. 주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또 믿음으로 예배하는 귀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 심령마다 주의 성령으로 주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 되시뇨, 영광의 왕 되시뇨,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 되시뇨, 영광의 왕 되시뇨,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한. 한 번 더 왕께 만세. 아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아멘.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위를 둘러보며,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뜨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도 바울이 자랑하지 말라, 특별히 분수에 넘게 자랑하지 말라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분수에 넘게 자랑한다 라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우리를 지나치게 과장하거나 또한 우리를 돋보이게 하려고 사람들 앞에 우리를 과장해서 이야기하는 것, 이것을 분수에 넘는 자랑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한 의미는 뭐냐면 우리의 자랑의 대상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나를 자랑하는 것은 어떤 식으로 자랑하든 분수를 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분수에 맞는 자랑이고, 이것을 다른 말로 우리는 예배라고 말하고 있죠. 즉 다시 말해서 나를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자랑하라, 즉 온전한 예배자가 되라 라는 말씀이 이 말씀 가운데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자랑함으로, 하나님을 높임으로 온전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도 바울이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어리석은 자, 지혜 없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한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기가 중심이 된다는 것이죠. 즉 그가 생각하는 것, 그가 그 마음 가운데 품는 것은 뭐냐면 어떻게 하면 나를 드러낼까, 또한 어떻게 하면 나를 과시할까가 그 마음 가운데 중심이 되고 또한 그것이 자기 인생의 초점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그는 지혜가 없다. 즉 자기가 중심이 되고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는 자, 즉 자기가 중심이 되고 자기를 드러내려는 자는 어리석기 짝이 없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이 온전한 삶이고 어떤 것이 분수에 맞은 자랑일까요? 우리 함께 고린도후서 10장 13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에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 이른 것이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도 바울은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범위 안에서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이뤘다는 것입니다. 그럼 사도 바울이 자랑하는 자랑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후서를 통해 누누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자랑하는 것은 오직 십자가뿐이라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로 인해 구원을 받았고 또한 십자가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고 또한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그에게 맡겨진 사명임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그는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이었고 십자가를 드러내는 사람이었겠습니다. 십자가를 자랑하고 십자가를 드러내니까 어떻게 됩니까? 복음이 전파되고 그 전파된 복음이 고린도 교회까지 이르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를 들자면 오병이어의 기적, 예수님께서 물고기 5개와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가지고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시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안드레라는 사람이 그 떡과 물고기를 구해오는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축사하시고 나눠주시니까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먹는 기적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럼 안드레라는 사람이 그날의 사건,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자랑하면서 무엇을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그 모든 일들이 일어났다. 이것을 자랑해야 되겠죠. 근데 이 안드레가 내가 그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구해온 사람이 나라고, 만약에 내가 없었으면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도 못했을 거라고, 그 기적의 공로는 내게 있다고 라고 얘기한다면 얼마나 어리석고 또한 사람들에게 경멸받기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의 작은 노력이 있습니다. 오병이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같은 우리의 작은 모습이 있죠. 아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최선을 다했지만 그것밖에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받으셔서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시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무엇을 자랑해야 될까요? 오병이어를 구해온 내 모습을 자랑해야 될까요? 아니면 그것을 통해 5,000명을 넘게 먹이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자랑해야 될까요? 당연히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역사를 자랑할 때 그것은 예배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자랑하는 것은 교만이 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은 예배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라는 것이죠. 즉 나를 자랑하는 사람은 결국 넘어지고 경멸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은 온전한 예배자가 되고 또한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배받으시고 또한 그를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이죠. 우리 함께 고린도후서 10장 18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자기가 스스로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라 주께서 칭찬한다는 겁니다. 즉 자기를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나를 자랑하지 않고 주님을 높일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주님께서 나를 칭찬하시고 나를 높여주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내 스스로를 자랑하고 또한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고 애쓰면 칭찬이 오는 게 아니라 경멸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높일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나를 칭찬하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결국 하나님께 칭찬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 가운데 나를 높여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를 높여주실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온전한 예배자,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날마다 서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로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길 원합니다. 나를 자랑하는 자는 넘어지지만 주님을 자랑하는 자는 예배자가 되며, 나를 자랑하는 자는 교만의 길을 걷지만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는 온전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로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또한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만 자랑하며 나가는 믿음의 사람, 예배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